그 우리나라 분이 아니신가 봐요?
네. 예, 저 중국 사람이에요. 중국에서 왔어요.
시어머니 아버님이 이 장사를 하셨던 거예요?
네. 예, 어머니 아버님 두 번 삼십 년 넘겨 하셨어요.
어,
우리는 이제 십 년, 한 사십 년 넘었어요.
내 할 때는 이렇게 힘들은 줄 모르고 살았어 나는.
나도 이제 어머니 옆에 있으면 좀 마음이 편편해요. 시어머니도 엄마랑 비슷해요. 진짜 어머니 옆에 안 계시니까.
아유, 신랑만 잘 만나시면 호강할 건데 자기 선, 선생님 하다 와시니까 편하게 살 건데.
경상북도 영주에 자리한 한 재래시장. 이곳 재래시장 한켠엔 순대골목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길게 늘어선 가게들 사이에 유독 많은 손님의 발길이 이어지는 이곳. 이 대에 걸쳐 사십 년 동안 운영 중인 순댓국집인데요. 뜨끈한 순댓국, 이 계절이면 더욱 생각나는 음식이죠. 사장이자 막내 아들인 전성홍 씨는 십 년 전 이곳 가게를 물려받았다는데요.
연말이래 가지고 회식하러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아, 조금 바쁘네요.
이곳은 대를 이어 성업 중이랍니다.
백오십.
백사십 그릇, 백오십 그릇.
아, 많이 나갈 때는 그 정도 나가요.
네, 네, 네.
영주 분들은 네, 다 알죠. 수제로 하시고 네, 맛있게 하시니까.
아,
네.
맛이 여기 또 최고입니다. 또 순대촌에서 맛이 최고 좋습니다. 예, 자주 오고 있어요.
시어머니 때부터 순대를 직접 만들어 팔면서 맛집으로 소문이 자자했다는데요. 시어머니가 만들던 그 방식 그대로 며느리가 이어받아 그 맛을 이어오고 있답니다.
무덤 나왔어요. 네, 여보세요? 네. 순대 포장하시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 우리나라 분이 아니신가 봐요?
네. 예, 저 중국 사람이에요. 중국에서 왔어요.
오호라, 순댓국을 만드는 중국인 며느리라 뭔가 예사롭지 않은 조합인데요.
아니요, 중국에서 이제 신랑 하얼빈 유학 갔을 때 만났어요.
아,
유학 가는데 제가 그때 사범대학교에서 이제 공부하고 이제 졸업하면서 신랑 또 만나고 처음에 학생으로 만나다가 그 다음에도 연애하다가 그 다음에 따라왔어요. 네, 이 년, 이 년 너무 중국에 연애했어요.
아,
중국으로 유학 온 성홍 씨와 선생과 제자로 이 년여 동안 사랑을 싹틔운 송매 씨. 대학에서 강의를 했던 그녀는 어느 날 부모님을 위해 한국행을 고민하던 성홍 씨를 따라 한국으로 함께 오게 됐다는데요.
제가 결혼하자마자 여기 우리 홀 보신 어머니랑 같이 일하신 그, 그 이모님이는 신랑 돌아가셨어요. 갑자기. 그래서 제가 그때 한국 온 지 삼, 사 일밖에 안 돼요. 그, 그때부터 계속 홀 봤어요.
시어머니 아버님이 장사를 하셨던 거예요?
네. 예, 어머니 아버님 두 번 삼십 년 넘겨 하셨어요.
어.
우리는 이제 십 년, 한 사십 년 넘었어요.
점심 손님들이 썰물처럼 빠져나간 식당에 웬 아이가 들어섭니다. 바로 부부의 아들 아민인데요.
엄마!
네.
아, 여기, 여기, 여기 넣어봐. 너 언제 방학이야?
엄마, 나 이거, 나 오늘, 내일부터 이제 일월 삼십일일까지인데, 나 이거, 이거 선택과제라서 안 해도 되고, 필수 과제만 하면 되거든?
아, 좋아. 어. 응.
그 다음에 이거 읽어봐.
일기.
오.
엄마 아빠 바쁘니까 네가 알아서 이거 지켜서 해.
응.
어.
아, 근데 이거 한글을 아세요?
제가 어, 알긴 아는데 저, 저 잠시만요.
네.
<laughs>
엄, 우리 엄마 이래봐도 십 년 차예요.
한글은 아는데 발음 안 좋아서 그래요. 부모님들이 관심으로 한 학기를 마치고 배움이 배움의 어, 장을 해서 가정으로 옮기는 방학이 시작되었습니다.
배움의 장을, 장을 학교에서 가정으로 옮기는 방학이 시작되었습니다.
송매 씨는 한국어를 실전에서 배우고 익혔다죠.
그 한글을 따로 어떻게 배우셨어요?
아, 이 한, 저는 것도 잘 못하는데 말은 손님한테 배웠어요.
어,
여기 홀에 한국 온 지 삼 일 정도 될 때 홀 봤어요.
어.
이제 홀 보면서 배우는데 그래서 발음 정확하지 않아요.
어머, 그런데 이게 웬일이래요? 엄마와 얘기가 끝나자마자 곧장 식당 일을 돕는 아민이. 와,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은데요.
잘하네요. 아주. 애기가 아주.
올해 초등학교 오 학년에 올라가는 아민이 태어나서 지금까지 식당 생활을 보고 자라서인지 자연스레 일을 돕게 됐다네요.
이쪽으로 옮기셔도 돼요.
아미 담당은 뭐예요?
저 상 치우고 물 닦고 상 닦는 게 제, 제가 제일 큰 역할이에요.
가게를 물려준 지 십 년, 웬일로 행차를 다 하셨나 했더니 이제는 사장이 아닌 종업원으로 가게 일을 돕고 있다네요. 십 년 전만 해도 이곳 주방을 호령했던 순남 여사. 아들네 부부에게 물려주고 이제 좀 쉴만도 한데 아들네 바쁜 사정을 외면할 수 없어 힘들어도 나오고 있다네요.
많이 주네.
네, 순대하고 반만요.
응.
그 다음에 무릉 하나. 네, 고맙습니다. 달라 도마 드릴까요?
어, 도마가 이제 둘이 썰어준다.
어, 네.
어,
이거는 국밥에서 넣는 거고, 요 뿌리는 국물 낼 때, 이, 이거 뿌리는 따로 내면 돼요.
어.
어디다 놔요?
돼지 잡내를 잡기 위해 인삼을 넣는 건 순남 여사만의 비법. 하나부터 열까지 다 며느리에게 전수했다죠.
그래서 싫은 사람 있어요.
아유, 산, 내 할 때는 입고 힘들은 줄 모르고 살았어, 나는.
음, 예전보다 지금이 더 힘드신가 봐요.
더 힘들어요. 힘이 없잖아요, 지금. 젊을 때는 해도 힘든 줄 모르고 살았지.
맞아, 어머니 그때 기계 하나도 없어요. 지금보다도 힘들었어요.
손으로 해서 지금보다 더 힘들었어.
지금은 기계로 다 하는데 많이 쉬웠는데.
아이고, 나, 사, 아이고.
얘는 손으로 다 넣잖아요.
손으로 다 해주고, 손으로 다 썼고, 손으로 다 했고, 아이고.
예.
힘든 걸로 치면 속매 씨도 만만치 않았답니다. 그럴 때마다 시어머니가 큰 힘이 됐다네요.
제가 또 이제 어머니 옆에 있으면 좀 마음이 편해요. 시어머니는 엄마랑 비슷해요. 진짜 어머니 옆에 안 계시니까. 이제 두 분 건강해, 건강하고 오래오래 오래 사시면 좋겠어요. 안 계시면 좀 부모님 안 계시는 느낌은 너무 외로워요. 어. 그 두 분도 좀 계속 옆에 있으면 좋겠어요. <laughs> 진심으로. <laughs>
아이고, 신랑만 잘 만나시면 호강할 건데, 자기 선, 선생님 하다 왔으니까 편하게 살 건데, 자 이래요. 아야야, 네가 그 공부만 하다가 와가지고 이 고생을 하는 거 난 참 불쌍해서 못 보겠다 이랬겠네. 자 뭐라고 나니까. 아버지 어머니는 잠도 안 자고 먹지도 안 하고 어, 고생하는 거 볼 게 더 불쌍하다 그래 자기보다도. 그러나 말이 왜 그리 돌아가니까 놀랬어요 나는.
어머니에 이어 아버지도 식당으로 출근을 합니다. 자의반 타의반 식당으로 출근을 하고 있다는 아버지. 아버지는 식당 뒷정리 담당인데요. 이제 나이도 있고 해서 쉬고 싶지만 집에서 놀면 뭐하냐, 아들이라도 도우라는 아내의 성화에 매번 이렇게 가게에 나오게 됐다네요.
이렇게 상, 걷는 건 아버님이 이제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럼
손님이 좀 뜸해진 시간. 손님이 없다고 할 일이 없는 건 아닙니다. 채소 다듬는 일은 아버지 전담이라는데요. 아내가 장사할 때부터 돕던 일인데 아직도 졸업을 못하셨다네요.
어.
내 식당을 하기 때문에 하는 게지, 그야.
<laughs> 엄마가 시켜서 하는 거야. <laughs> 엄마가 시키니까 하지. 아버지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아내가 돈줄을 꽉 쥐고 있으니 용돈이라도 받으려면 좋든 싫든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때 할아버지를 돕겠다며 아민이가 나섭니다. 식당 일이라면 두 팔 걷고 나서는 손자인데요.
네 그 팥 다듬지 말해. 남자는 그런 거 하는 게 아니야.
할아버지는 하는데요?
아, 할아버지 하시는구나.
할아버지 남자 아니에요?
<laughs>
팔았는데 남자 여자가 어디 있어요?
아이고, 고사리 같은 손으로 일을 돕는 손자 모습이 할머니는 기특하면서도 속상합니다.
아민아, 너 장사하고 싶어?
네.
너 왜 장사하고 싶어?
음, 엄마 아빠가 하는 걸 많이 보고 저도 하고 싶으니까.
아,
어, 니는 이거 고달프게는 하지 말해. 장사를. 얼마나 힘든도 아나?
아민이가 이렇게 많이 하면 힘들고 고생스럽다고 공부 열심히 하고 선생, <laughs> 선생님 하라고 하던데.
제가 싫어요.
아, 그래? 왜?
네, 선생님이 더 힘들 것 같은데요.
아, 그래?
이거 보다가.
네.
선생님은 아들 글 가르치면 또 쉬는 시간도 많고 빨간 글씨도 많이 나오고.
빨간 글씨.
아니 근데 저는 또 군대를 날리고 싶어요.
제 인물 아깝다.
왜 이게 하고 싶어요?
아니 그 이제 여기 좀 많이 배우기도 했고 어, 어, 많이 배우기도 했고 이제 잘하기도 해서 이제 엄마 아빠한테 물려받으려고.
음, 아빠한테 물려받으려고요?
네. 어,
많이 일이 힘든 것도 알 텐데 괜찮겠어요?
네. 일단은 해보고 최대한 해, 해보고 진짜 정 안 되면은 그 다음에 뭐 다른 거라든지 그렇게 해보고 싶어서.
부모님이 퇴근 준비를 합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어머니. 어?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요, 엄마.
들어가세요, 아버님. 아민아 인사하고.
가게를 운영할 땐 이 시간 퇴근은 엄두도 낼 수 없었던 일. 가게를 아들에게 넘기고 나니 몸도 마음도 한결 편안해졌다네요.
밥 먹는 시원하게.
하지만 순남 여사에겐 아직 남은 일이 있다죠.
저녁 드시게요?
예.
거기서 식사하고 오시지 여기서 따로 이렇게 또 챙겨 드시면.
아, 예, 아저씨가 안 잡사가 여와 새로 차리니 같이 몰라.
식당에서 일하고 와서 또 상을 차리려니 여간 귀찮은 게 아닙니다. 그래도 며느리가 챙겨준 반찬이 있어 한결 수월한데요. 여기에 며느리가 챙겨준 공깃밥까지. 그래도 힘은 드니 볼멘 소리가 나올 수밖에요.
그래서 순대국밥 잡수면 막 한때 때우겠는데 그래서 안 잡수고 여기 와서 귀찮 그릇 차리를.
원래 이 시작하고부터 순댓국을 딱 한 그릇 먹었어. 그리고 순댓국을 안 먹어요.
아, 아 그럼 삼십 년 넘게 순댓국집 하시면서 순댓국 안 드셨어요?
예, 처음 시작하고부터 딱 한 그릇 먹고 안 먹었어요.
아,
아, 몇 개 그게요.
네.
보기만 해도 질리는데요. 저는 이제 장사를 놓은 지 십 년 됐긴 이제 먹어요.
음,
처음에 저도 입에 안 먹어.
음.
보기만 해도 질리는데 냄새만 맡아도 질리는데.
먹고 살기 위해 시작했던 일, 부부에겐 결코 쉽지 않은 밥벌이였죠. 목수였던 아버지는 이제야 취미를 갖게 됐다는데요.
이거를 직접 손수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예, 손으로 만들었어요. 저 집 내려봐요. 집 지어놨는 거 저 박스에 거 내려놔봐요. 시끄러.
직진한가?
어.
평소 귀가 어두워 잘 못 듣다가도 작품 얘기만 나오면 귀가 번쩍 트이는 남편. 나무 작품 만들기는 남편이 가장 좋아하는 취미라죠.
식사하시다 말고.
보이나 이제.
자, 드디어 남편의 작품 개봉 박두!
옛날에 뭐 그게
어머나 세상에, 솜씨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네, 언제
<laughs>
우리 집을 이렇게 크게 크다 안 하게 지어줬으면 좋겠어요. 이 집이 작잖아요. 우리요.
네.
문도 열리게 놨대.
어,
왕년의 목수 실력이 제대로 나왔습니다.
내가 이게 한창 만들 때는요, 군함 있죠, 군함. 그 레이더가 돌아가고, 헬기가 두 대나 왔고, 아주 잘 만들었어요.
예. 음.
잘 만들었어요. 여기서 길이가 아마 이만할걸, 길이가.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밥이나 잡사요, 얼른요.
식사하시다 마시고.
식사 다 하셔.
식당 일 돕느라 요즘은 좋아하는 취미생활도 미뤄두게 됐답니다.
빨리 치워하면. 이거 한 번만 치우면 집에 가자.
장사가 끝날 때까지 부모님을 기다리며 일을 돕는 아민이. 힘이 들 텐데도 불평 한마디가 없습니다. 송매 씨도 여전히 주방에서 바쁩니다. 주방에서 시작해 주방에서 끝나는 고단한 일상이죠.
이제 열 시 반? 늦으면은 뭐 열두 시도 있고 한 시까지도 있고. 손님은 저녁에 많으면은 보통은 열 시 반, 열한 시 정도? 네, 해야 돼요. <laughs>
결혼과 함께 시작된 일상. 하지만 그 선택에 후회는 없답니다.
가자요, 가자. 다 했어요.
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 엄마.
자, 꺾고.
어, 다 했어. 가자.
끌게요. 자, 나가세요.
자, 드디어 퇴근. 그런데 가족들의 발길이 순대 작업장으로 향합니다. 가족의 집이 바로 작업장 위층에 있기 때문이죠.
바로 운동하러 가는 거야, 오늘?
아니요.
아민아, 너 운동해야 돼. 너 요즘 살이 너무 많이 쪘어.
엄마 아빠만 운동할 거예요. 엄마도 만만치 않아요.
아, 너는 만만해.
작업장 삼 층에 마련된 운동실.
시작.
밤 늦게 일이 끝나다 보니 집에 가족 전용 운동실을 만들었다네요.
여섯, 넷, 그럼 숨을 뱉어요.
우리 아민이 제일 운동 어떡해.
후. 자, 아민이 러닝 뛰고 엄마 무게 운동하고.
아니, 운동 이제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하면은 오히려 몸이 더 편해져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오자마자 요가부터 해요. 한 시간 더 하고 그 다음에 자요. 그러면 다음 날은 이제 제, 제 생각에 몸이 훨씬 좋아진다고 <laughs> 체력이 있어야 이 장사해요.
다음 날 아침. 아침 일찍부터 부부가 분주합니다.
자기야, 오늘 예약 손님이 있어서 바쁠 것 같아요.
어. 응.
빨리 준비해야 돼요.
아, 알았어. 지금 안 그래도 방금 세수했어.
빨리 먹고 내려가야 돼.
어. 아민아, 일어나, 아민아. 오늘 좀 도와줘, 아민아. 일어나봐.
빨리.
빨리.
빨리 일어나, 됐어.
아민아, 빨리. 늦으면 밥을 줄 시간 없어. 내려가야 돼. 자, 제일 큰 거 줄게.
엄마, 엄마, 치즈만 먹을 거야.
식당 일정에 맞춰 가족들도 따라가기 마련. 이젠 익숙해진 일상이죠.
보통 저희가 열 시쯤 오픈인데 오늘 단체 손님 때문에 준비할 게 많아서 여덟 시쯤 일찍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사몽 비몽이야.
사몽 비몽이 아니라 비몽사몽이야.
비몽사몽? 응, 고마워. 가르쳐줘서. 비몽사몽이야?
응.
중국에는 사몽 비몽이야?
어.
아, <laughs> 아 다르네.
스몽 페몽. 응.
거꾸로 돼 있네, 반대로. 어차피 한자라서 같아.
아이고, 그나저나 아민이가 아직 비몽사몽인 것 같은데요.
다 먹었어? 자, 이제 출발.
응.
아민아, 엄마 아빠 먼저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 정리 좀 부탁해.
네.
이불 쩌고 보일러 끄고.
정리 좀 부탁해. 빨리 가자.
이 뒷정리는 아민이 몫이에요?
네, 이건 제 몫입니다. 아휴.
가게에서도 치우는 담당이잖아요.
맞아요. 제가 가게에서 치우는 담당이에요.
자,
가자. 아민이 먼저.
자 갑시다.
임시 거처로 살던 이곳을 떠나지 못하고 있는 가족들. 장사를 하다 보니 집과 가게가 가까운 것만큼 좋은 게 없다네요. 집의 안락함보다 가게의 편리함을 선택한 가족이죠.
네, 불 켜고.
순대골목 곳곳에 구수한 순댓국밥 냄새가 나기 시작하면 가게에도 하나 둘 손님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손님들이 들기 시작하면 송매 씨의 눈도 바빠집니다. 바로 요 씨씨티비 때문인데요.
여기 구조 보면은 손님은 다, 다, 다 못 봐요. 그래서 제가 이거 바쁠 때 순서대로 어디서 먼저 들어오는지, 그리고 어떤 손님은 아는 손님은 이제 이, 이, 이 마, 입에 맞게 취향이 있어요. 뭐 간 좋아하신 분 있고, 뭐 비계 빼는 사람도 있고, 여기 알아보면은 좀 더 편해요. 제가 이거 꼭 있어야 돼요. 어, 이거 눈이에요.
밀려드는 포장 주문까지 가게를 물려받으면서 바쁜 일상까지 물려받게 됐다는데요.
네, 여기 앉을 시간 없어요. 그래서 스트레스로 다리도 굵어져요. 밥도 써서 먹어야 돼요. 바빠요.
그 수고스러움이 손님들에겐 든든한 한 끼가 되는 거겠죠.
台湾的这是韩国人，这是外国人。
무슨 일인지 중국어로 대화하는 부부. 가게에 대만 손님이 방문했답니다.
啊，台湾人。
간만에 모국어를 쓰게 된 송매 씨, 반가운 마음이 더해지는데요.
他会说中文。
모처럼 말문이 트인 아내를 보니 성홍 씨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맛있어. 맛있어.
또 오면은 여기 와서 또 드실 의향 있는지 한번 물어.
啊，他说再来的话还会再来这儿吃饭吗？
当然会啊，会啊，
다시 온대요. 맛있대요.
손님들에게도 송매 씨에게도 반가운 경험이었겠죠.
네, 고맙습니다.
식당 건너편에 자리한 순대 작업장. 오늘은 모처럼 어머니와 함께 순대를 만들기로 하는데요.
아버지 오셔야 되는데 일하는 사람 나가면은 홀 보주셔야 돼요. 이 순대 만들 여섯 시간 걸리잖아요.
어머니가 만든 순대에 아들은 자신의 방식을 더해 맛을 연구했다네요.
이거를 이렇게 포개요. 자, 반을 가르시고, 네?
어, 그거 몇 번 잘라?
자, 엄마가 원하는 숫자만큼
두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요 두께로 만드시면 돼요.
여덟 번 자래.
요, 아, 뭐 여덟 번을 썰든 뭐 어떻게 썰으시든 요 사이즈요.
요 정도만. 어.
너무 채 썰면 안 돼요.
근데 예전에 어머니가 다 아드님한테 가르쳐 주신 거 아니에요?
내가 가르쳐줬지.
어.
내가 잘 가르쳐줬지. 요새는 까불대가 나를 잘 가르쳐줘.
또 배우시려고 하시는 게 왜 그러신 거예요?
<laughs> 아, 이 순대라는 게 이제 남의 손에 맡기기도 어렵고요. 또 사람을 구해서 뭐 가르쳐 줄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코로나 전에는 제가 다 만들었었는데 지금 코로나 이제 끝나고 나서는 일손이 딸려서 바빠서 어머니가 나오셔가지고 지금 도와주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 <laughs> 오랜만에 하시니까 많이 힘들어 하시네요.
일도 잘하고.
엄마, 잘하셔야 내가 또 월급을 올려드리지.
맞아, 내한테 다 배워놓고는 유세 떠는 거 봐. 아이고, 아주 배워놓고 아주 선생님 된 줄 알아요. 내한테 다 배워놓고. 아니, 내한테 안 배워지 니 어디 가서 이런 순대를 배워요.
그렇죠.
큰 소리 치는 아들을 보니 격세지감이 느껴지는 순남 여사. 깻잎 씻는 일마저도 아들이 하니 뭔가 다르긴 한 것 같은데요.
모래, 모래 같은 게 바닥에 떨어지고.
음, 이제 제법 경지에 오른 것 같아 안심이 됩니다.
뭐예요?
찹쌀이요. 순대에 들어갈 찹쌀.
어머니를 위해 시작한 일이었지만 이젠 온 가족의 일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 더 열심히 할 수밖에요.
음, 몇 가지나 들어가나요?
어, 재료 말씀이시죠?
예.
재료 같은 경우는 고추, 당근, 마늘, 깻잎, 당면, 고기, 선지, 술 한 십여 이상 가지는 들어가네요. 십여 가지는 들어가네요.
음, 이 가짓수랑 이런 거는 어머니가 했던 거에 뭐 더 추가된 게 더 있나요? 아니면 좀 바뀐 게 좀 있나요?
음, 들어가는 종류의 변화는 없어요. 종류의 변화는 없는데 들어가는 양의 변화는 조금 있어요. 됐어?
아, 나 힘들어 뭐해. 나는 힘 다 빠지고 없는가 봐.
힘들어요?
어, 뭐 때문에 고생하노? 숱한 벌이 숱한 거 다 있는데 이걸 해야 먹고 사나? 딴 것도 먹고 살 수 있는데.
너무나 잘 알기에 더 물려주고 싶지 않은 고생길이었답니다.
세상에 편한 일이 어딨어. 다 이렇게 다 똑같이 살아가는 거지.